모르는 것이 없어질 때까지 반복하고 또 반복하는 불평제로 시간입니다.
강사님, 이번 시간에 제가 할 과제는 무엇인가요?
기구설계를 위해 필요한 자료를 관련 부서에 이관해 보겠습니다.
파일을 전달해 주는 거죠.
그렇죠? 자료를 정리하며 어떤 자료를 전달해야 하는지 제품 디자인의 각 단계별로 점검해 보길 바랍니다.
네, 제가 파일 정리를 잘 해놨는지 모르겠는데요. 불평이 없어질 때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불평제로 시작합니다.
파일 정리에 한창인 모습인데요. 무슨 작업을 하려는 것일까요?
그동안 작업해 놓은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와 있는데 그 데이터들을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돼요. 지금 순서는 기구 데이터, 기구 쪽에다가 디자인 관련 데이터를 이관을 해야지 설계 쪽에서 이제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설계 작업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데이터 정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어려워. 이건
이관 데이터에 꼭 빠지지 않고 포함되어야 하는 자료가 있나요?
우선 기구설계 쪽에는 디자인된 디자인 데이터, 쓰리디 데이터하고 디자인 도면, 그리고 디자인 시방서가 우선적으로 전달이 돼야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 디자인 시방서 같은 경우는 어, 재질을 어떤 재질로 접목을 할 것이며 후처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따라서 기구 설계할 때 그런 공차 적용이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은 이제 소연 씨가 지금 약간 헤매고 있는 것 같아요. 워낙 초기에 데이터 정리를 제대로 안 해놨어요. 보니까.
그렇다면 데이터를 정리하는 팁이 있을까요?
뭐 설계 데이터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나중에 최종 디자인이 완료되면 완료 데이터에 대한 그것도 보고서를 쓰면서 이관을 해야 되거든요. 그 작업도 마찬가지로 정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초기 디자인 시작할 때부터 어떤 구성으로 될 것인지에 대한 먼저 인식을 했으면 일련 번호를 뭐 폴더별로 이렇게 순서대로 정리를 했을 텐데, 지금 그게 아니라 작업한 순, 작업을 할 때마다 자꾸 파일은 생성이 되는데 그걸 정리를 안 해놓은 게 지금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지? 끝났다.
소연 씨의 작업 과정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소연 씨 작업한 걸 보니까 초기에는 파일들이 굉장히 막 어떤 뭐 쓰리디 모델링 파일하고 캐드 파일하고 어떤 뭐 관련 서류, 서류 파일들이 굉장히 복합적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그 부분들은 초기부터 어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어떻게 어떻게 이어가겠다라는 순서대로 일련 번호를 지정을 해서 나열을 하면 폴더 관리나 파일 관리가 굉장히 쉬워져요. 그 예를 들어서 쓰리디 파일이면 쓰리디 파일을 같이 한 군데 모아놓으면, 모아놓고 파일마다 또 날짜별로 또는 일련 번호를 지정하면 나중에 그 어떻게 파일들이 변화됐는지 그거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쉽게 찾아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서현 씨가 그 부분을 초기, 초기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고 나중에 데이터를 정리하다 보니까 뭐 어떤 파일을 지워야 될지 또 어떤 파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지금 굉장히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 정리는 된 것 같은데 좀 더 파일 정리에 대한 부분들을 습관적으로 좀 계속, 어, 연습을 해나갈 필요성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서현 씨, 오늘 폴더 정리를 좀 해봤는데, 근데 기구설계 데이터를 이관하는 작업을 하-, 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폴더상에 굉장히 뭐 뒤죽박죽 돼 있더라고요, 초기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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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제 방이랑 똑같아요.
<laughs> 예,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내 방을 깨끗이 정리해 놓고서 움직이면 뭐를 찾을 때 어디 있는지 잘 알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 네.
똑같아요. 그러니까 폴더도 지금, 어, 정확하게 순서대로 일련 번호를 매겨 놓든 또는 어떤 그룹 단위로 묶어 놓고 관리를 하면은 굉장히 쉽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기구설계 데이터, 기구설계 쪽에 우리 디자인 데이터를 이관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
그렇다면 기구설계 쪽으로 디자인 쪽에서 뭘 이관을 해야 될까요? 쉽지 않죠?
음, 네.
<laughs> 네, 소연 씨가 결국에는 이제 정리는 잘 해놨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은 이제 모든 데이터를 이관하는 게 아니라 기구설계 데이터만 이관하는 거잖아요.
네.
기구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디자인 쪽에서, 디자인 쪽에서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하나가 디자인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겠죠.
음, 네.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가 없다고 하면 캐드 도면, 디자인된 디자인 도면이 필요하겠죠.
아, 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디자인 시방서가 필요해요.
아,
자, 시청자 여러분도 잘 보셨죠? 이렇게 뒤죽박죽 되면은 뭔가 데이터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나 기구설계 쪽의 데이터를 이관을 할 때는 그 디자인 관련된 데이터를 전송, 그 관리를 해서 기구 쪽에 이관을 해야 되는데, 어, 우리 소연 씨랑도 지금 얘기했지만 첫 번째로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 디자인 캐드 도면, 그 다음에 디자인 상세 시방서, 그러니까 씨엠에프 관련된 여러 가지 종합적인 내용들이겠죠.
음.
정리를 차근차근 또는 계획성 있게 폴더를 정리하면 확실히 데이터 찾기도 쉽고 관리하기도 편할 겁니다.
네.
자, 소연 씨 잘 들었죠?
네.
<laughs> 네, 다음부터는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잘 새겨들었습니다.
얼마나 잘 정리를 하고 있는지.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정리하느냐고 고생 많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기구설계 및 디자인 이관을 위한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디자인팀에서 기구 설계팀으로 빠지지 않고 이관해야 하는 자료는 디자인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 디자인 캐드 도면, 디자인 시방서, 씨엠에프 관련 여러 가지 종합적인 내용들입니다. 더 상세한 목록을 살펴보면 설계 출력 목록, 사양 또는 설계 입력 자료서, 전체 조립도, 부분 조립도, 부품도, 전기적 사양서, 유공압 회로, 부품 목록, 매뉴얼, 기계 설계 업무 공정도인데요. 프로젝트가 시작될 초기부터 진행 과정에 따라 파일이나 폴더에 일련 번호를 매겨놓으면 쉽게 자료를 정리할 수 있는데요. 디자이너라면 습관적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